네, 반갑습니다. 비오곤입니다. 자, 오늘 화요일 비가 많이 내리고 있는 저녁인데요. 자, 영상을 한번 간략하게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앞전에 이제 주로 보았던 메인 카테고리 종목들 외에 잘 평소에 찍어보지 않았던 그 밑에 있는 종목들 이렇게 종가선으로 한번 또 찍어보는 시간입니다. 자, 어디부터 한번 찍어볼까요? 네, LG화학 여기서부터 한번 찍어보겠습니다. 자, LG화학 몇 년, 한 2, 3년 전까지 2차전지 광풍이 불었을 적에 잘 나갔었죠. 월봉으로 보겠습니다. 자, 이제 추세가 바뀌는 그 국면은 이제 여기서부터죠. 여기 이제 보세요. 여기 이제 그 파란색 그 매도 시그널이 떨어집니다. 이 생명선 40 라인, 그 생명선 5를 하향 이탈하면서 자, 매도 시그널인데요. 자, 이걸 무시하면 어떻게 될까요? 자, 매도 시그널 떨어질 때 가격이 한 60만원, 50만원 그 사이 같아요. 자, 어떻게 됩니까? 저 시그널을 무시를 하면은 어떤 일이 발생하나 보십시오. 자, 이렇게 될 수 있다는 얘기죠. 자, 이거 그 생명선 2 200 라인까지 깨고, 야, 이거 머리 맞는 장면 한번 보세요. 35만 6천원. 잠깐 되돌림을 주지만은 여기서 머리 맞고 처참하게, 처참하게 밀립니다. 지금 이제 21만 1,000원입니다. 자, 그 밑에 있는 종목 LG 에너지 솔루션 한번 보겠습니다. 자, 이것도 이제 월봉으로 보면은 자, 요 정도 30만원, 40만원 그 근처에서 매도 시그널이 떨어졌는데 지금은 30만원, 아직 이렇게 돼 있고요. 자, LNF 오늘 이제 뭐 반등이 나오긴 했는데 오늘 반등이 나온 게 중요한 게 아니고 장기적인 추세 그 흐름 속에서 매수 자리와 또 청산을 해야 되는 혹은 이제 도망을 나와야 되는 자리가 어딘가, 이 종가선과 생명선 두 개로 그 자리를 한번 어렴풋이라도 한번 찾아보자 뭐 이런 말씀입니다. 자, 보시면은 저 하얀색 라인을 이렇게 돌파를 하죠. 참 오랜 세월 만에 돌파를 합니다. 그리고 매수 시그널이 떨어지고 7,000원. 자, 그때 이후로 5만원 언저리까지 갔다가요. 자, 다시 이렇게 매도 시그널, 그리고 생명선 2가 첫 출연을 했습니다. LNF. 자, 이 두 개의 생명선 중간 자리죠. 자, 그리고 마지막 생명선 2를 급락을 한번 만들면서 V자 반등이 나오고, 자, 돌파하죠. 이렇게요. 그러면은 이 일련의 그 과정 속에서 지금 보시면은 아래를 향한 피크가 하나, 둘, 세 개가 보이죠. 그래서 이제 이 삼각형 세 개가 겹쳐 있고, 일정 한 1년 정도, 1년 이상, 1년 정도는 아닌데 시간이 같죠. 그래서 이제 그 시간 곱하기, 이 삼각형 면적, 그렇죠. 이렇게 하면 이제 말하자면 이 주도 세력들이 바닥권에서 LNF라는 종목을 담아간 어떤 그 시간과 가격이 나오겠죠. 그렇죠. 이게 그 물량입니다. 이 까맣게 표시되는 두 개의 생명선 사이에서, 흰선과 파란색 선 사이에서 아래를 향한 피크 하나, 둘, 세 개. 그렇죠. 이 시간 곱하기, 그렇죠. 가격 곱하기. 하여튼 뭐 정확하게 수치로 표현을 할 수는 없습니다만, 어렴풋이, 그네들이, 주도 세력들이 평단가 한 2만원, 2만 2, 3천원에서 담은 물량이 이렇게 표시가 되죠. 그리고 이제 우리 개인 투자자들은 조금 비싸게 사야죠. 주도 세력들하고 같은 가격에 살려 그러면 안 되죠. 자, 드디어 생명선 40라인 1을 3만원대 있는 라인을 돌파합니다. 그러면 이제 기본적으로 3만원 위에서 개인 투자자들은, 좀 발빠른 투자자들은 본 주식에 올라타는 겁니다. 자, 그래도 안 냈습니다. 그때 이후로 한번 보세요. 자, 30만원 찍고 이제 밀리죠. 매도 시그널은 역시 이렇게 떨어지고요. 자, 그때 이후로 어떻게 되나, 이렇게 됩니다. 자, 지금은 많이 내려온 것 같긴 한데 모르겠습니다. 업황이, 이 2차전지 섹터 관련주들이 주식이 이렇게 많이 떨어졌다고, 주식이 뭐 말하자면 3분의 1 동가리, 뭐 5분의 1 동가리 났으니까 다시 업황이 좋아지겠다고 누가 보장을 하겠습니까? 그건 아무도 알 수가 없어요. 자, 그 다음에 어떤 종목 한번 볼까요? 많은 종목들이 여기 올라와 있는데요.
아, 예, 아모레 퍼시픽 한번 볼까요? 아모레, 아, 예, 홀딩스. 아, 참. 야, 이렇게 되나요? 예, 그래서 이제 중국 시장에서 이제 화장품 K-뷰티가 잘 나갈 때는 참 좋았는데, 예, 한한령인지 뭔지 해가지고, 갑자기 잘 팔리던 화장품들을 중국 시장에서 외면을 하다 보니까 이렇게 됩니다. 자, 마지막 여기 한번 뭐 곱씹어 보죠. 자, 저 하얀 라인 이렇게 돌파할 때, 14,000원, 15,000원, 위를 향한 화살표 매수 시그널입니다. 월봉입니다. 그때가 2010년, 아, 좋은 시절이었습니다. 자, 그때 이후로 장기 랠리가 이렇게 펼쳐집니다. 장기 랠리가 끝도 없이 올라가는데 끝없이 올라갈 수는 없어요. 자, 그리고 자, 저렇게요. 생명선 원을 향, 40 라인을 향해서 급락이 떨어지니까, 드디어 이 지점에서 매도 시그널이 떨어지죠. 예, 그래서 이렇게 20만원 찍고, 자, 이때부터 이제 매도 시그널, 자, 이렇게 떨어졌고요. 다시 여기서 약간 반등을 주긴 하는데 매수 시그널, 아, 다시 매도, 매수 좀 혼탁하죠. 그리고 매도입니다. 자, 그래서 보시다시피 저 40라인 있잖아요. 40라인 생명선 원을 머리로 맞는 형태가 됐죠. 한 두세 차례 맞았습니다. 여기서요. 그래서 두 개 생명선 사이에 갭이 이격이 있다 보니까 그 밑에까지 급락이 떨어질 가능성이 있는 겁니다. 저걸 발로 밟고 있어야 되는데 머리로 맞으니까 이런 현상이 벌어지죠. 이렇게요. 결국에는 그걸 깨고 내려가서 올라오면 두드려 패고 올라오면 두드려 패고 계속 지하실 파고 있는 형국입니다. 자, 내려올 만큼 내려온 것 같기도 한데 모르겠습니다. 아모레 퍼시픽도 뭐 비슷한 흐름 아니겠습니까? 월봉 보시면, 네, 여기서 매수, 저 생명선 원 돌파할 때 마찬가지죠. 저 아래를 향한 피크가 한 두 개 보이고, 평단가 10만원 정도 해가지고 이렇게 삼각형 영역이 나오죠. 그래서 이제 세력의 물량, 평균 가격 이렇게 어느 정도 나올 거예요. 그러면 저 면적만큼 주식을 가져간 거죠. 저 시간과 공을 들여 가지고. 자, 이제 뭐 갈 일밖에 안 남았죠. 물량을 털어갔으니까, 채워갔으니까, 10만원대부터 시작을 해서, 요렇게요. 그리고 여기서 매도 시그널인데요. 자, 어떻게 되나요? 저 시그널을 무시하면 어떻게 되나요? 무섭습니다. 물론 이제 휩수가 나와서 살짝 반등이 나오기도 하죠. 여기 보시면은. 자, 그렇죠. 반등이 다시 나와서 갈 것 같기도 하죠. 근데 중요합니다. 저 하얀 라인, 40 라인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월봉상. 저걸 밟고 올라서 해야 되는데 어떻게 되나 한번 보십시오. 머리로 맞죠.
이거 위험한 거예요. 굉장히 두려운 장면이 나올 수도 있습니다. 물론 다 그런 건 아닌데 결론적으로 그렇습니다. 이 본주식에서는 저기서 머리를 여기서 딱 맞고 어떻게 됩니까? 바로 매도 시그널이 떨어지죠. 예, 저걸 못 넘었다는 얘기입니다. 제 기준선이 저겁니다. 40 라인, 그러니까 월봉상. 굉장히 명료하죠. 저 라인이 생과 사의 라인입니다. 죽느냐 사느냐 하는 라인입니다. 저걸 못 넘으면 죽는 거예요. 매수자들이 죽는 거고, 매도치는 공매도 세력들은 그야말로 살판이 나는 겁니다. 어떻게 되는 보세요. 이렇게 될 수도 있다는 얘기죠. 자, 지금 이제 여기서는 다시 이제 다른 국면이 펼쳐지죠. 치고 올라오죠. 근데 치고 올라오는 것까지는 좋았는데 매수 시그널 저걸 밟아야 됩니다. 치고 올라왔으면은 다음 단계는 저 라인을 내주면 안 된다는 얘기죠. 내주면 안 된다. 근데요, 바로 그냥 데드가 납니다. 20만원에서 다시 매도 시그널이에요. 그럼 어떻게 되나요? 지하실 파야 됩니다. 지하실 이렇게요. <laughs> 참네. 자, 이렇게 됐고, 이제 얘도 이제 어느 정도 이제 뭐 진정이 되는 그런 국면인 것 같긴 합니다. 에코프로 머티리얼스가 오늘 많이 뛰긴 했는데, 얘는 뭐 그 상장한 지 얼마 안 됐으니까 주봉으로 보면은, 자, 여기 이제, 저 하얀색 라인을, 40 라인을 40줄 아니죠? 40줄 라인을 못 넘어요. 머리로 맞죠? 그렇죠? 11만 4천원에 머리로 해머링을 당합니다. 예, 해머링을 당하는 거예요. 정신이 혼미하죠. 예, 그렇죠. 망치로 머리를 맞아보세요. 예, 무슨 정신이 있겠어요? 그냥 뭐, 예, 그냥 가는 겁니다. 골로 가는 거예요. 주식도 마찬가지입니다. 좀 올라오죠? 올라오는데 일시 뚫긴 했는데 안 된다. 매수 시그널이 안 나와요. 바로 그냥 거기서 머리를 또, 한 차례 더 맞습니다. 어떻게 되나요? 또 지하실 파야 됩니다. 이렇게. <laughs> 자, 에코프로 머티리얼스까지 봤고요. 또 어떤 종목이 나옵니까? 오리온 한번 볼까요? 오리온요. 월봉. 예. 얘는 이제 뭐 약간 옆으로 기고 있는 그림이고. 네, 이렇게 해서 뭐 간략하게 또 몇 종목 찍어보면서 한번 복귀를 해보고 있습니다. 네. 포스코 인터내셔널. 자, 저 40 라인을 월봉이 뚫고 올라왔다. 매수 시그널. 그리고 그 위에서 살금살금 살금 이렇게 놀죠. 보세요. 저 라인을 저렇게 사뿐사뿐 뛰어야 됩니다. 예, 물론 이제 세월이 뭐 작은 세월은 아니에요. 한 1년 이상 되는 기간입니다. 자, 또 뛰고요. 또 뛰겠죠. 예, 절대 그 라인을 사수를 하죠. 그렇죠. 이거 의도된 그림이라는 것을 충분히 간파할 수 있습니다. 한 2년 가까이를 저렇게 공을 들이니까 평단가 뭐 한 2만원에서 3만원 사이인데 25,000원 잡아도 25,000원에 누군가 저렇게 물량을 작업을 하는 거죠. 그래서 공을 들이는 거예요. 그 다음에 이렇게 슈팅이 나는 겁니다. 지금은 다시 매수 시그널이 떠 있네요. 포스코 인터내셔널. 네. 또 뭐가 있나요? 한화오션, 한화오션. 아, 예. 여기도 보시면은 이렇게 뭐 인기가 없는 종목이네. 그렇죠. 그래서 철저하게 바닥을 박박박박 끼는데, 자, 저 드디어 이제 그 40 라인 월봉이 슬금슬금 슬금슬금 탈면서 내려가기도 하지만 머리로 맞기도 하고요. 자, 어느 순간부터는 저 위에서 놀기 시작할 겁니다. 보시죠. 자, 아직은 때가 아니다. 자, 이렇게 돌파하죠. 돌파한 다음에는 그 라인을 밟아야 된다. 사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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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밟아야 돼요. 그러니까 생명선 2까지 돌파하면서 한화오션도 드디어 생명선 2까지 200라인까지 돌파했습니다. 뭐 지금 잡아도 될 것 같은데요. 랠리가 당분간 이어질 가능성이 있습니다. 한화오션이고요. 네, 현대오토에버. 네, 얘도 지금 여기서 다시금 매수 시그널이 떴습니다. 하여튼 생명선 40 라인, 그 생명선 1이라고 하는 제가 이름을 지은 저 라인이 월봉상 굉장히 좀 중요합니다. 그래서 뭐 물론 이제 뭐 여러 가지 라인들이 다 대입이 될 수 있습니다. 뭐 각자 MA를 어떻게 그 이동평균선을 어떤 라인을 볼 것이냐, 그 뭐 개인의 취향 차이입니다. 취향 차이. 자, 여기도 보시죠. 자, 밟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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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림 좋은데 매수 시그널이 뜨잖아요. 밟으니까 가야 되는데 물론 가면 좋겠죠. 근데 이런 그림이 나올 수도 있습니다. 갈만한데 이렇게 데드가 나죠. 그럼 어떻게 되나요? 몸살해야 됩니다. 이 데드가 나면서 매도 시그널이 뜨죠. 그러면은 이 세력이 이탈했다는 어떤 그 증거가 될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이 본 종목을 그 핸들링하던 매도 세력들이, 매도 세력이 아니고 이게 그 주포 세력이 이거를 이제 그 우상향으로 주가를 올리는 것을 원치 않는다는 것일 수 있어요. 그래서 주가를 오히려 내려야 하는 어떤 이유가 걔네들에게 있을 수 있다는 얘기입니다. 그러니까 여기 이렇게 데드가 나고 매도 시그널을 뜨죠. 그리고 머리로 맞춰 살짝 들어주는데 이걸 넘어가면은 다시 추세가 상방으로 갈 수도 있겠으나 결국에는 어떻습니까? 데드 크로스 이후에 살짝 들어주면서 휩쏘죠. 머리를 맞아버렸습니다. 도망 나와야 된다는 얘기죠.
여기서 못 팔면 어떻게 되나요? 못 팔면은 굉장히 황망한 결과가, 황당한 결과가 이렇게 이루어질 수도 있다 하는 것을 볼 수 있겠습니다. 자, 예. 아, 셀트리온도 조금 뭔가 아직은 때가 아닌 것 같고. 자, 그렇게 해서 이제 요 밑에 쭉 있는 종목, 그냥 뭐 올려놓은 거예요. 쭉 있는 종목들 중에서 몇 종목을 또 한번, 이렇게 봤습니다. 신세계. 아, 예. 신세계도 많이 요새 업황이 안 좋습니다. 그렇죠? 여기서 매도 시그널이 마지막 뜨죠. 저기요. 결국에는 저 생명선들이 중요합니다. 주가가 그 위에 있어야 된다. 그런데 저렇게 아래로 이렇게 부채살처럼 그 스프레드가 확장이 되면서 줄줄줄줄 흐를 가능성이 보이죠. 그렇죠. 여기서 벌써요. 이렇게 이격이, 역배열로 쭉 펼쳐지면서, 제법 많이 주가가 흘렀습니다. 아직 요원합니다. 언제 이게 추세가 바뀔지 모릅니다. 아, 케이비금융 좋네요. <laughs> 자, 여기도 보시죠. 저 라인이 굉장히 그 중심을 딱 잡아주고 있죠. 하얀 라인이. 그래서 저기서 이렇게 매수 시그널 여기서 나오네요. 55,000원에서 매수 시그널인데, 자, 그때 이후로 물론 이제 급락이 한번 나왔는데 이거 밟아주죠. 저 라인을 그냥 어차피 갈 주식인데 참 얄밉게 급락을 유도해가지고 마지막에 터는 그림이라고 볼 수 있겠죠. 그리고 저렇게 V자로 반등 나오죠. 반등. 요렇게 되는 겁니다. 요렇게. 자, 지금 11만 2천원. 네, 한미반도체 한번 볼까요? 네, 여기서 마지막 얘도, 아, 보세요. 이건 뭐 여러 차례 제가 찍어드렸습니다. 저 생명선원 40라인에서 W, 참 멋진 W죠. 그렇죠. 자, 그리고 15,000원 정도에서 드디어 매수 시그널입니다. 15,000원에 사면 어떻게 되나요? 20,000원에 사면 어떻게 되나요? 저 시그널 하나 보고, 이런 그림을 내 계좌로 이 연결을 시킬 가능성이 있다는 얘기죠. 매도 시그널이고요. 자, 지금 매도 시그널이 아직 나왔는데 6만원 그 근처에 있는 어쨌건 저 생명선 5원은 일단 지켜줬습니다. 조금 더 시간을 끌어주면 매수 시그널이 또 뜰 수도 있겠네요. 그렇죠.
크게 보세요. 자, 여기서 매수인데요. 자, 그리고 크게 시세를 한번 줬다가 LS 일렉트릭입니다. 급락이 나옵니다. 급락이. 어차피 갈 종목이잖아요. 그렇죠? 어차피 갈 종목인데 급락을 이렇게 유도를 하죠. 자, 그리고 그 다음 장면이 중요하다. 뛰죠. 뛰고. 자, 이렇게 갑니다. <laughs> 그렇죠, 여러분요. 자, 생명선 두 개의 생명선을 사뿐히 W로 절여 밟고, 예, 주가를 이렇게 위로 튀어오르게 하죠. 네, 이렇게 해서 오늘은 이제 뭐 그동안에 별로 안 찍어봤던 밑에 쭉 연결을 해놨던 종목들을 한번 가볍게 돌리면서 보았습니다. 자, 여기도 한번 보실까요? 자, 이 머리를 맞고 매도 시그널 80만원에서 자, 이렇게 될 수 있다. 이렇게 될 수 있다. 지금 39만, 40만원 언저리입니다. 리가켐바이오. 자, 요거 보고 마지막으로 마무리하겠습니다. 자, 앞으로 가보죠. 자, 지금 보세요. 생명선 그 409 원을 머리로 두고 한 번, 두 번, 거의 두 번 정도 머리를 맞으면서 이렇게 딱 갖다 붙이죠. 매수 시그널이죠. 자, 그러면 아래를 향한 삼각형 3개가 보이고, 평단가 4만원 정도에 이것도 한 1년 정도를 그렇게 공을 들이면서 물량을 제법 모은 거예요. 이 세력의 물량입니다. 그러면 이 돌파하죠. 돌파하면 어떻게 되나? 바로 갈 수도 있겠고, 이렇게 급락을 만들어주고 그 위에서 V자 반등. 네, 매수 관점이죠. 매수가 유효한 상태입니다. 털리면 안 되죠. 이렇게 시세가 폭발을 하는 장면까지 봤습니다. 네, 비오곤의 종가선 영상이었습니다. 여러분, 즐거운 또 일상을 누리시길 바라면서 비오곤은 또 다음 시간에 인사를 드려야 되겠습니다. 오늘 반도체 하이닉스, 네, 그 뭐죠? 이란하고 이스라엘, 미국의 이제 개입으로 전쟁 양상이 좀 휴전으로 급박하게 기울면서 주가가 좀 이렇게 튀어 올랐습니다. 반면에 이제 전쟁이 멈추니까 방산주들은, 그동안 올랐던 방산주들은 조금 조정을 받고, 전쟁 여파로 인해 가지고 주눅이 들 수 있었던 종목들은 반대로 튀어 올랐습니다. SK 하이닉스 보시죠. 여기 매수 시그널이죠. 10만원에서. 자, 그리고 반등 나오죠. 이렇게 V자. 거기서부터 시작이다.
삼성전자는 어떻게 돼요? 6만원. 자, 매수 시그널이 아직 안 뜹니다. 이거 몰라요. 자, 저렇게 잘 가다가, 뭔가 좀 불안하죠. 톱니바퀴 형태로 가다가 달려야 되는데 못 달린다. 그러면 이렇게 데드날 수도 있다. 매도 시그널이죠. 삼성전자, 천호의 삼성전자도 이런 급락이 나올 수 있다. 아직 매수 시그널이 안 뜨고 있습니다. 네, 비오곤이었습니다. 다음 시간에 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